전혀 아니죠. 사실 교정 중에는 오히려 스케일링을 더 꼼꼼하게 하고, 스케일링뿐만 아니라 브라켓 주변에 프라그나 이런 거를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. 제가 안 좋아하는 <laughs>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그냥 와이어만 교체하고 치석이랑 치아 주변에 프라그가 덕지덕지 붙어있는데 그냥 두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항상 교정을 할 때는 치아가 깨끗한 상태로 있어야 치아가 이동도 잘 돼요. 왜냐하면 교정을 한다는 것 자체는 브라켓하고 와이어 상에 마찰이 없어야지 잘 이동을 하는 거거든요. 음식물이 꽉 차 있으면 이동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항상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는 게 맞고, 스케일링 같은 경우에는 그 프라그가 굳어서 치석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매달 꼭 스케일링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. 가끔 저희가 스케일링 기구를 안 들었다고 해서 아, 이게 내가 청소가 안 되는 게 아닌가, 스케일링을 안 해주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, 원칙적으로는 우리 프라그가 2, 3개월 이상 굳어야지 치석이 돼요. 그래서 그 전에 단계, 좀 말랑말랑한 단계에서는 저희는 이제 기구에 작은 브러쉬를 전동칫솔처럼 달아가지고 그걸로 이제 닦아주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만 충분하고, 대신에 이제 그 브러쉬로 제거가 되지 않는 단단한 치석, 이런 경우에 scaler를 이용해가지고 그거를 제거해주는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. 교정치료 중에는 스케일링이 불필요한 건 아니고 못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더 필요하다. 하지만 치석이 굳이 안 생겼는데 매달 scaler로 치석을 제거할 필요는 없다. 이렇게 결론 내리겠습니다.